에헤헤. 온다, 온다. 어, 어, 습격이다, 습격. 전방에 습격. 오, 오, 오. 할 수 있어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이, 아, 안 맞네. 이, 이 자식. 이. 공, 공매만 잘하고 있어. 난 널 믿어. 또, 또 파괴수 나오지 않나? 공, 골, 할 수 있어. 이, 좋아, 좋아, 좋아. 이, 할 수 있어. 아싸! <laughs> 역시, 역시 나야. 몇 개 남았니? 어, 열세 개. 신에겐 아직 열세 발의 화살이 있어. 우와! 파괴수다. 화살 좀 더 많이 구매할걸. 아, 그게, 그게 있는데. 아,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. 안 돼. 안 돼! <laughs> 망했어요. 없어요, 이제. <laughs> 망했다. 쟤 한 명 남았나봐. 철골렘아, 좋아. 그래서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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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. 왜, 왜, 왜 나가? 들어와! 들어와! 난 몰라. <laughs> 난 들어오라고 했음. 아니, 나 거래하려고 왔는데. 철골렘이 알아서 하지 않을까? 나 뭐 없어. 패배하는 거 아니야? 밖에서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.
무서운데? 싸워라. 두 마리. 헉, 세상에 죽었다. 저거는 내가 잡아야 되지 않을까? 아싸! 한 마, 한 마리. 어, 어, 어디, 어디 있어? 오, 또 습격이야, 씨. 야, 야. 야, 야, 야. 잠깐, 잠깐. 잠깐, 잠깐. 아니, 아니. 너무한 거 아니에요. 나 지금 화살도 없, 없다고, 지금. 아, 도망가, 도망가. 난 내가 살고 봐야지. 됐어. 아, 어떡하냐. 패배. 쟤들 안 가니? 이겼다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거니? 쟤들 안 가? 안 가나 봐. 다 갖다 버리고 도망가? 아, 아니야. 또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도망가? 아, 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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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간다, 도망가. 갖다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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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갖다 버리고 도망가. 내가 살고 와야지. 내가 다음에 강해져서 할게. 마을을 버리고 뜻, 간 쯔뎅구. 어떻게 될까? 커밍순. 도망가. <laughs> 도망가. 다시는 내가 습격 같은 거 하나.
인사를 하는 걸 까먹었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쯔뎅구였습니다.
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.